반갑습니다. 아마추어 골퍼 송영입니다. 피스! 십만 실버 버튼 받은 거를 촬영했잖아요.
이 나중에 녹여서 아이언으로 만들면
왜 이러는 걸까요?
그 감사한 마음을 저희가 표현하고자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마침 또 아디다스에서 우리 몽구 패밀리를 위해서 상품을 보내주셨습니다. 어떤 거냐? 짜잔! 아디다스 투어 삼백육십 리미티드입니다. 지금 판매하고 있지 않아요. 이거 여기서 못 받으면 구매할 수가 없어요. 기가 막히죠. 일단은 케이스부터가 뭔가가 느낌이 딱 살죠. 감사합니다, 아디다스. 자, 이건데요. 같이 한번 까볼까요? 어떤 것이 들어있냐면 이걸 열면 <laughs> 역시 가려져 있죠. 야, 갑자기 실버 버튼 생각나네.
와. 야, 물 좀 안 해.
에이, 참, 참.
야, 물 좀 안 해.
아무것도 없네.
가렸어, 가렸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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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부터 살짝, 살짝.
살짝, 살짝.
One, two.
야, 또 가렸어. 두 번 가렸어.
야. 오오오오.
이거를 열면 요렇게 이렇게 안 이쁘게 뒤에 쓰러져 있으면 됩니까? 안 됩니까? 자, 이렇게 이쁘게 딱. 이게 뭐냐면요, 볼마커. 퍼팅할 때 공이 떨어진 위치에다가 공을 빼고 이걸 딱 올려놓는 거죠. 정말 이쁘게 나왔어요. 딱 아디다스 투어 삼백육십 디자인으로 해서 느낌 제대로 살아나거든요. 자, 이거랑 또 하나가 있죠. 이거. 이거는 뭐냐면요, 퍼터 키퍼. 퍼터 캡 있잖아요. 퍼터 캡을 빼고서 보통 땅바닥에다 놔두든가 아니면 주머니에 꽂죠. 그 두꺼운 걸 이렇게 주머니에 꽂거든요. 뚱뚱해져요. 그러지 않고 퍼터 캡을 여기다가 딱 고정시킨 다음에 요거를 주머니에 넣는 거예요. 어떻게? 이 뒤에다가 이렇게 꽂는 거죠. 이렇게. 그럼 제가 퍼터 하나 가져와 볼게요. 이런 퍼터가 있을 때 여기다가 이렇게 꼽아 가지고요. 이렇게 빼면 바로 엉덩이에 이렇게 보호하는 거죠. 이게 은근 귀찮거든요. 땅바닥에 떨어져 있으면. 그래서 이렇게 끼고 다니라고 있는 거니까 요거 되게 유용하거든요. 근데 이거가 없으면 어떻게 되냐? 요거를 통째로 뒷주머니에 이렇게 넣죠. 이렇게. 꼴보기 싫으니까 요거 있고 없고 차이가 크거든요. 자, 이렇게 볼마커랑 퍼터 키퍼. 가장 중요한 것은 케이스가 이뻐. 아, 케이스 기가 막히죠. 이거는 정말 하, 저는 이 케이스만 준다 해서 살 것 같아요. 이거는 꼭 소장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이 돼요. 이걸 저희가 몽구 패밀리 삼십 분에게 추첨을 통해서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디다스 투어 삼백육십 볼마커 플러스 퍼터 키퍼 이벤트 신청 방법, 아래에 저희가 고정 댓글에다가 링크를 하나 넣어 드릴 거예요. 그걸 클릭해 가시면 저번에 저희 캐비어 그립 이벤트 한 것처럼 신청서를 작성해 주시고 뭐 성함하고 전화번호, 주소, 주소 꼭 넣어 주셔야 돼요.
주소 넣어주시고, 그리고 지금 스윙에 대한 문제점들 그걸 꼭 적어주세요. 그래야 저희가 그걸 보고서 아, 이런 이런 문제점이 있구나, 많은 분들이 이게 어렵구나 라는 거를 판단하고서 기획해서 또 그거에 대한 영상을 제작할 수가 있으니까요. 지금 가장 고민되는 골프 스윙의 문제점 꼭 적어주시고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거는 꼭 구독을 해야 합니다. 구독자 한해서 이 이벤트를 진행하는 거니까 구독이 안 된 분들은 꼭 구독을 눌러주시고요. 마구마구 누르면 다시 꺼지니까 꼭 한 번만, 이미 돼 있으신 분들 누르면 구독 취소됩니다. 그러니까 딱 한 번만 눌러주시고요. 많이 많이 신청해 주십시오. 또 있어요. 이거 이벤트 끝나고 며칠 있다가 또 이벤트 할 거거든요. 몇 가지가 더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당첨 안 됐다고 하셔도 아쉬워하지 마시고요. 다음 이벤트 때 꼭 당첨되길 바라겠습니다. 공정하게 아디다스 감사합니다. 골프는 역시 아디다스. 자, 야, 이건 뭐 저 기가 막히네. 기가 막히네. 기가 막히네. 이 기가 막힌 아디다스 골프하면 아디다스 다스 다스. 다시 놓고 보내드려야 되니까 참고로 제 거는 이미 챙겼죠. 기가 막힌 아디다스 다스. 자, 이번에 당첨이 안 되시더라도 너무 서운해하지 마시고 또 숨겨진 아직 공개하지 않은 선물들이 몇 가지가 더 있으니까 그걸로 해서 또 이벤트를 진행하겠습니다. 야, 이거, 야, 이거 돈 주고 팔아도 지금 좀 힘든데 이거 팔면 돈 좀 되지 않겠습니까? 리미티드인데 이거? 한피디님. 하지만 몽고 패밀리를 위해서 참는다는 거. 야, 이거 하나당 뭐 한 십만 원씩 받아도 되지 않겠습니까? 리미티드인데? 그래서 몽고 패밀리를 위해서 참아야 된다는 거. 라이온아, 그치? 몽고 패밀리를 위해서 우리가 참아야겠지? 아니야? 팔아? 그래. 이 라이온은 사실 우리 한 피디를 주기 위해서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한 피디가 제일 좋아하는 게 라이언이래요. 참, 삼등신을 좋아한대요. 삼등신. 넌 어떻게 삼등신이니? 야, 발이 인간적으로 너무 짧은 거 아니냐?
저희 라이언 협찬도 되나요? <laughs>
이래라.
카카오톡도 협찬 되나요?
카카오톡이요? 그러게요. <laughs> 야, 우리 협찬 되냐? 안 된답니다. <laughs> 안 된다. 알았다, 임마.